유하 하스스톤 또 오랜만에 패치노트 읽는 남자로 돌아온 레니아오입니다. 자, 오늘 27.4.2 패치노트가 이미 적용이 됐습니다. 새벽 2시에 패치노트가 공개됨과 동시에 적용이 됐기 때문에 오늘 패치노트 읽고 같이 한번 보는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패치노트 읽는 남자 순서는 미리 개괄 알려드리고 갈게요. 패치노트 읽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패치 전 메타 살짝 이제 메인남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패치에 대한 제 생각 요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될 겁니다. 근데 메인남은 일제 패치, 그러니까 미니팩 나오고 나서 제가 메타 읽는 남자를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살짝, 왜냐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살짝 할 겁니다. 이거를 하기 위해, 패치에 대한 제 생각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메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요걸 이제 살짝 껴놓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될 게 있어요. 오늘 패치노트 읽는 남자, 이 패치노트가 번역이 쓰레기입니다. 일단 먼저 알아야 될 거, 번역 쓰레기. 이게 하스스톤 패치노트 번역이 괜찮았다가 과거 올해 초부터 쓰레기가 됐거든요. 근데 저번 패치노트에서 괜찮아졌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뭐라 그랬어? 아, 번역업체가 외주업체 바뀌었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몰라, 외주업체가 여기 맡겼다 여기 맡겼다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추석이라 가지고 이제 맡길 데가 없었던 건지, 뭐 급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올해 초 수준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패치노트 오늘 읽으면서 저도 이제 원문 읽었던 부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 부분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번역이 좀 쓰레기예요. 블리자드 코리아 분들이 혹시 이 방송을 보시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거 번역한 업체랑은 좀 안 해주셨으면 너무하거든요. 자, 일단은 업데이트. 일단 패치노트 읽기 전에 바로 이제 알레코씨의 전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레코씨의 의견. 이번 패치에서는 많은 카드가 달라졌습니다. 이러한 변경을 진행한 이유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정규전 위주의 변경사항은 이번 패치에서 전투력이 높은 강자. 이게 뭐냐? 이게 outlier예요. Outlier. 그러니까 1 tier deck, 특출나게 뛰어난 덱을 이제 전투력이 높은 강자라고 이제 번역을 하셨고요. 그리고 플레이 경험치가 많은 강자. 이건 뭐냐? High Experienced Player. 플레이 경험치가 많은 강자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모두에게 적용됩니다. 저희가 지난 밸런스 패치 당시 전사를 강화한 것은 울드아라의 몰락 미니 세트에서 전사가 더욱 강력한 도구를 획득하게 될 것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강화한 게 강력해질 줄 알아서 강화했대. 이게 씨 뭔 소리야? 이것도 번역이 잘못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정확한 원문은 뭐냐면 알고 있었는데 우리는 이 덱을 완전 성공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전사를 tier권에 올리기 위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도구를 더 강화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지만이 여기에 붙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번역이 씨 어지러워요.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이번 울더라의 몰락에서 전사가 더욱 강력한 도구를 알게 되고 있었는데, 근데 우리가 이 덱의 성공을 너무 간절히 바란 나머지 지난 밸런스 패치에서 우리는 더 강화해버렸다, 전사를. 우리가 이 카드를 만들어 놓고도. 그래가지고 그게 실수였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사가 가장 승률이 높은 직업으로 떠오르기 있기 때문입니다. 사냥꾼 역시 정규제에서 가장 강력한 덱으로 꼽히고 있고, 그리고 이번 변경사항이 적용되고 나면 사냥꾼이 지금보다도 훨씬 강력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냥꾼도 전투력을 약간 낮추는 조정을 실행했습니다. 이 전투력은 그냥 파워입니다. 덱 파워를 전투력으로 이제 번역을 한 모습이에요. 자, 덱 파워를 약간 낮추는 소규모 조정을 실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살게라스 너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패치 노트 읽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패치 노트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흑마 너프입니다. 교만의 악장, 죄악의 교향곡. 이거 일본어인 거 무시하세요. 네, 번역 쓰레기라 그랬죠? 자, 비용이 가장 높은 하수인 확정에서 그냥 랜덤 하수인을 뽑는 걸로 말도 안 되게 너프가 당했습니다. 그냥 쓰레기가 되어버렸고요. 자, 교만의 악장, 쓰레기행. 자, 그 다음. 자, 기계도적 하향입니다. 구리꼬리 염탐다람쥐가 4-3에서 3-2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또 한국어로 나옵니다. 여긴 또 번역을 했어요. 아무래도 여기가 좀 나중에 결정된 패치 사안인가 봐요. 자, 원한꼬리 세이렌 4마나 2호에서 5마나 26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버프를 revert하는 선택. 네, buff rollback이 되었고요. 자, 사냥꾼 너프도 있습니다. 사냥꾼 별시위 활이 6-2에서 5-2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장인의 망치 전사 너프가 있었습니다. 방어도를 4씩 얻는 게 아니라 3씩 얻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 다음 전사 추가 너프가 또 있습니다. 방역 4마나에서 5마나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5마나. 자, 그리고 오염된 덩굴손. 이번 드루이드 신규 카드죠. 2마나 3, 2에서 이거 3, 3이 아닙니다. 3, 2입니다. 3마나 3, 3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생명력이 는 거는 중요하지 않고, 다시 말씀드리면 이거 원래 2였습니다. 생명력이 늘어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나 값이 늘어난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사실상 너프입니다. 너프가 당했고요. 자, 그 다음 가젯잔 경매인 마나가 1 늘었는데 이 1 늘어난 건 의미가 없어요. 왜 의미가 없냐? 핵심 세트에서 제외됐기 때문에 이 너프는 야생 너프고요. 정규에서 가젯잔 경매인은 삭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냥 안 봐도 돼. 그냥 사진 보지 마. 가젯잔 경매인은 삭제되었습니다. 자, 이제 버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프도 꽤 있거든요. 자, 동반 침몰, 냉기 부정에서 부정으로 룬이 버프되었고요. 무덤 배신자도 마찬가지로 냉기 부정에서 부정으로 버프되었습니다. 서리 여왕 신들어가서는 혈기 냉기에서 1냉기 카드로 버프되었고요. 티르의 눈물은 버프가 된 게 아니라 이거 좀 웃겨요. 서로 다른 성기사 하수인을 3명 부활시키는 거라서 내 직업에 서로 다른 하수인 3명을 부활시키는 걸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티르의 눈물은 성기사 버프가 아니라 다른 직업이 티르의 눈물을 생성했을 때 버프.
함정카드 없애기. 그러니까 이건 성기사 버프가 아님. 짠! 성기사 버프인 줄 알았지? 사실은 아님. 하지만 성기사 버프도 해드리겠습니다. 티리온 폴드링이 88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여기까지죠? 여기까지가 정규 카드지? 잠깐만. 여기까지가 정규 카드 맞지? 자락서스 정규에 있나? 자락이 정규에 있다고? 자, 자락서스가 9마나에서 8마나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자락서스. 그 다음은 다 야생이죠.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자, 너프, 흑마 교향곡, 그리고 도적 구리꼬리, 그리고 법사 세이렌, 그리고 냥꾼 별시휘활, 그리고 전사 장인의 망치, 방역, 유일하게 2장 너프 당했어요. 그리고 드루이드 덩굴손, 그리고 공용 가젯잔 삭제. 자, 그리고 버프, 동반침몰, 룬조건, 부죽으로 변경, 그리고 무덤 배신자, 아, 죽기라고 할게요. 동반침몰, 무덤 배신자, 그리고 무덤 배신자, 그냥 다 3개 다 쓸게요. 죽기는 3장이니까. 신드라고사, 룬 버프, 룬 조건 버프, 그리고 기사, 티리온 폴드링, 그리고 흑마, 자락서스, 그리고 공용, 아니죠, 생성, 티르의 눈물, 생성시 사용 가능한 카드로 버프. 자, 요렇게 이제 목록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목록이에요. 몇 장 바뀌었죠? 14장 바뀌었네요. 자, 요거까지 보고 나서 이제 우리들이 간단한 메타 읽는 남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 읽는 남자. 지금 미니팩 출시 이후 메타 흐름, 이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겠어요. 미니팩 출시 이후에 메타 흐름이 어땠는가. 일단 미니팩 출시 전부터 가봐야겠죠. 미니팩 출시 전 가장 강했던 덱들, 오딘 전사, 이 친구가 메타의 중심. 그리고 전사 잡겠다고 컨흑, 이 친구가 메타 카운터, 이런 느낌까지 있었고, 컨흑 잡겠다고 사제 자연술사, 이 친구가 메타 카운터의 카운터, 이런 느낌으로 이제 돌아가고 있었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도도하게 유일하게 어그로 덱 굴리는 도적, 기계도적이 아웃라이어로 유일한 어그로 1 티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최상위권에서는 나가법사가 개사기였고요. 이게 프로게이머 수준에서는 좋았어요. 이게 지금 레니아원이 뭔 소리죠? 미니팩 출시 전에 나가법사가 있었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랭크 한 자리권에서는 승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걸로 1위 찍는 선수들도 많았어요. 지금 현재 하스스톤 메타에서 가장 어려운 덱인 대신에 가장 리턴 값이 큰, 실력바를 진짜 말도 안 되게 타는 그런 덱이었습니다. 그래서 나가법사가 최상위권에서 사기였고요. 그리고 하위권, 전설 이하에서는 냥꾼이 사기였어요. 냥꾼이 뭐 전설 이하에서 해먹는 건 뭐 다들 아는 사실이죠. 미니팩 출시를 하고서 냥꾼 너프를 한번 먹였는데도 미니팩 출시 이전에는 냥꾼이 좋았다. 여기까지 이제 우리들이 알아볼 수 있겠어요. 이 정도가 이제 패치 전에 나왔던 덱들입니다. 기억나시죠? 미니팩 출시 이전에 이랬습니다. 자, 미니팩 출시 이후에 어떻게 됐냐? 여전히 오딘 전사가 가장 좋았어요. 자, 출시 이후 전사 신카드 받고 1황에서 0황으로 하늘 승천, 루구스 승천. 그냥 완전 개사기 덱. 말도 안 될 정도의. 그래가지고 전사가 미니팩 스타트를 잘 끊었죠. 미니팩 스타트를 전사로 스타트. 그러면서 전사가 방역이라는 신카드로 역상성을 극복했어요. 컨흑을 전사가 이제 이겨. 그렇기 때문에 컨흑도 몰락하고 컨흑을 잡던 카운터의 카운터인 이제 술사도 망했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이제 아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들이 전사, 컨흑, 사제, 자연술사에서 자연술사 나가리, 컨흑, 나가리. 사제는 그나마 조금 살아남았습니다. 사제는 그냥 사제만의 그 자리로 살아남았고요. 그리고 기계도적 살아남았습니다. 기계도적은 뭐 너프된 것도 없었고 버프된 것도 없었기 때문에 기계도적 살아남았고요. 나가법사 나름대로 좋았고요. 그리고 냥꾼이 쓸만한 덱이 되기 시작합니다. 전설 상위권에서도. 실제로 패치되기 전에 전설 상위권에서도 50% 이상의 승률을 보여줘. 원래 냥꾼이 그런 덱이 아닌데, 참고로 여기서 말한 냥꾼은 비전 냥꾼입니다. 당연히. 사냥개 냥꾼은 전전 패치로 인해서 사냥개 냥꾼은 전멸했고요. 자, 그래서 이 정도가 이제 이번 미니팩 출시 직후에 나오는 덱들이었어요. 사제는 컨사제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출시 직후에 나오는 덱이었는데 여기서 갑자기 뭐가 나타나죠? 갑자기 다시 한번 루구스 승천. 누가 승천하죠? 미라클 드루라는 덱이 갑자기 등장합니다. 이 미라클 드루는 뭐냐? 마나사기, 펌핑 플러스 이제 공격력 카드 잔뜩 넣고 피즐과 가젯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질풍 셔틀인 이제 그 친구 이름 뭐죠? 이그니스. 요걸 넣어가지고 마나사기 펌핑을 잔뜩 한 다음에 가젯잔으로 드로우하고 공격력 카드들과 질풍으로 one turn kill을 하는 미라클 드루이드가 떠요. 이게 한 6턴에서 느리면 한 9턴 킬 정도 하는 덱이거든요. One turn kill deck이 갑자기 나타나 버립니다. 그리고 이 미라클 드루가 정말 놀랍게도 전사의 대가리를 깨버려요. 전사가 미라클 드루를 못 막아. 그래서 엄청나게 각광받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승률도 엄청 높았어요. 미라클 드루가 너무 사기라서 블리자드가 이때 이 시점에서 미라클 드루가 이제 등장하면서 이때 이 시점에서 블리자드가 예고를 합니다. 패치 예고. 패치노트 예고를 이번 주 초에 했죠.
이번 주 초에 뭐라고 했죠? 가젯잔 사진 올리면서 너프하겠다 예고했죠. 근데 마치 이걸 비웃기라도 하듯이 프로게이머 선수들이 새로운 덱을 만들어요. 미라클 드루가 아니라 토니간수 드루. 토니간수 드루이드가 다시 돌아오면서 마나사기, 펌핑, 램프 넣으면서 가젯잔을 빼버려. 토니간수 플러스 이오나 그리고 이제 요그사론을 넣고 토니간수도 되고 간수 토니도 되고 이오나 간수 후 토니도 되고 요그사론 정리도 되고 그냥 무적. 이게 그냥 GOAT. 이번 mini pack GOAT deck입니다. 얘가 완전 떠오르면서 이 미라클 드루를 완전 퇴물로 만들어버립니다. 미라클 드루만으로도 너무나도 말도 안 되는 1tier deck이라고 사람들이 막 와 말도 안 된다 이랬는데 미라클 드루의 상위 호환 덱이 나와버려요. 비웃기라도 하듯 알레코씨가 헤헤 나 메타 잘 읽고 있다. 가젯잔 너프할게. 나 믿지? 라고 했는데 프로 선수들이 마치 비웃기라도 하듯 가젯잔을 뺀 드루 덱을 1tier에 올려버려요. 그래서 미라클 드루가 여기서 방 빼고 토니 간수 드루가 쌉 1tier로 올라갑니다. 그냥 0tier권 여기 위로 올라가 버려요. 참고로 이게 뭐 티어 순서는 아닌데 아무튼 상징성으로 여기 위에다 올려놓는 거예요. 그냥 말도 안 되는 덱이 돼버려요. 지금 제가 그 메타 리포트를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최근 1일 전설 천위권에서 기타 드루이드, 심지어 이게 나온 지 이틀밖에 안 된 덱이라서 HS 리플레이가 지금 덱 이름도 못 잡아요. 지금 간수 드루이드라고 덱 이름도 안 떠. 이틀 전에 갑자기 급등장해서 승률 55%, 점유율 18%를 차지하는 하늘 승천 덱, 그냥 모든 덱을 다 이기는 말도 안 되는 씹사기 덱으로 등극합니다. 그러면서 이 간수 드루이드가 이 지금 덱 이름도 잡히지 않는 간수 드루이드가 님들 다들 알죠? 이 하스스톤이라는 게임이 말이죠. 토니 간수 드루 옛날에도 있던 덱이잖아. 이게 되게 어려운 덱이에요. 되게 어려운 덱인데다가 나온 지 며칠 안 돼서 덱도 최적화 안 됐어. 근데 점유율 1위, 승률 1위인 거야. 이게 얼마나 미친 건지 아세요? 롤로 치면 신챔이 나왔는데 신챔이 밴 픽률 1위, 승률 1위 먹는 거야. 아직 연구도 안 됐는데. 아시겠어요? 지금 브라이어 신챔 나왔잖아, 롤에. 이거 첫날 승률 20%대였는데 지금 50%까지 올랐잖아요. 근데 아직 연구도 안 됐는데 원래 20% 30%여야 되는데 신챔이 나오면 지금 덱이 최적화가 안 됐는데 점유율 1위, 승률 1위라고 그냥 말도 안 되는 14기 덱이 나와버린 거야.
그리고 가젯잔도 안 써. 알레코가 가젯잔만 너프한다 했는데. 그래서 하스스톤 비상! 그래가지고 이번에 패치 노트가 바뀌었습니다. 실제로 패치 노트가 바뀌었어요. 그걸 또 보여드릴게요. 자, 패치에 예고가 떴는데 처음에는 이게 없었어, 사진에. 처음에는 덩굴손 너프가 없었는데, 근데 야! 지금 토니 간수드루가 개사기인 거 몰라? 지금 가젯잔 미라클 드루는 완전 퇴물됐고 토니드루가 개사기인데 패치를 이따위로 하면 어떡해! 라고 욕을 먹자마자 바로 패치 노트 변경. 덩굴손이 갑자기 패치 노트에 이제 추가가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채팅창에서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를 페노 방송에서 알레코가 채팅으로 그거 마지막에 바뀐 거 아님이라고 변명했다고 하네요. 근데 왜 사진을 따로 만들었죠? 누가 봐도 마지막에 변경된 것처럼 보이는데, 아무튼 자, 드루 덩굴손이 그래서 갑자기 패치 노트에 합류합니다. 토니 간수드루가 말도 안 되게 개사기였기 때문에. 자, 그럼 이제 다시 패치 노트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흑마 패치 필요했나요? 솔직히 잘 모르겠어. 지금 컨트롤 흑마가 약간 전사한테 밀리면서 좀 되게 의미를 잃었거든요. 커늑이 좋아진 이유, 전사가 좋아서 이거예요. 그냥 전사가 좋았기 때문에 커늑이 전사 카운터로 떠오른 거야. 그리고 커늑이 나빠진 이유가 뭐죠? 커늑이 나빠진 이유, 전사가 이제 커늑 이겨서, 전사가 방역이라는 신카드가 나와서 이제 커늑을 이기니까 커늑이 나빠진 거야. 근데 갑자기 교향곡 너프를 한다? 지금 티어 덱에 흑마가 있지도 않은데? 요거는 약간 좀 한 발짝 느린 패치 같다 그래야 되나? 한 발짝 느린 패치가 되었고요. 도적 구리꼬리는 솔직히 너프가 더 필요했다 생각해. 이게 왜 나는 질풍이나 은신을 안 건드렸는지 모를 정도로 왜 도적은 가장 약하게 맞았는지 이것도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무튼 기계도적도 너프 당했습니다. 너프 당한 거 옆에다가 5라고 할게요. 그리고 법사 세이렌, 이거는 프로권을 위한 패치. 실제로 여기 그 개발자의 한마디에서도 이제 나옵니다. 뭐라고 나오냐? 경험치가 많은 강자에게 적용된다라는 이거, 경험치가 많은 강자 모두에게 적용됩니다. 이 경험치가 많은 강자, 이제 high-end experience player, 이제 최상위권 플레이어를 이런 식으로 이제 번역을 해놓은 거예요. 아까도 말했지만 번역이 지금 쓰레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세이렌 너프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세이렌도 너프가 됐고요. 냥꾼도 최상위권에서도 50% 승률 넘길 정도면 다이아권에서는 심각하다는 거거든. 너프가 좀 필요했어. 그리고 전 적절하게 너프됐다 생각합니다. 별시위활이 냥꾼의 핵심이었기 때문에 별시위활 너프 요것도 적절했다. 자, 그리고 전사도 너프 적절했어요. 전사는 물론 전사가 지금 드루이드 때문에 갑자기 쓰레기가 됐긴 해. 이거 한번 다시 보시죠. 전사 승률 지금 보이시나요? 최근 1일?
지금 전사 ladder에서 굴리면 그냥 말도 안, 그냥 난 지겠다는 거나 다름없어. 지금 토니 간수 드루가 전사 상대로 승률 몇 프로 내는지 보이시나요? 지금? 몇 대 몇인지 보임? 토니 간수 드루가? 지금 전사가 이미 드루이드의 등장으로 쓰레기가 돼버렸어. 그냥 말도 안 되는 outlier가 나와버려서 오딘 전사가 원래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최강이었는데 갑자기 급속도로 개쓰레기가 돼버렸단 말이야? 근데 그럼에도 두 장이나 너프 됐어요. 왜? 토니 간수 드루도 너프 했으니까. 얘가 없어지면 다시 얘가 1tier가 될 게 뻔하기 때문에 미리 너프한 느낌. 그래서 오딘 전사도 너프가 되었고요. 드루 덩굴손, 이거는 패치를 갑자기 추가했다라는 그런 합리적 의심을 받고 있는데, 그리고 제가 봤을 때도 갑자기 추가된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토니 간수 드루가 <laughs> 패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컨사제는 사실 하는 사람만 했기 때문에 패치가 필요하진 않아가지고 패치를 피해갔어요. 요 정도 이제 패치를 받았습니다. 모든 티어 덱이 다 너프당했어. 그러면서 기사 티리온 폴드링 의미 없는 버프죠. 이제 알레코식 의미 없는 버프. 자락서스 버프. 나 자락서스 정규 카드인지도 몰랐어. 아까 패치 노트 읽을 때 안 읽을 뻔했어요. 그래서 그냥 진짜 뻔한 알레코식 의미 없는 버프 두 장 해주고요. 나는 죽기 버프는 약간 느낌 괜찮았다 생각하는 게, 죽기 버프 이제 부냉 카드를 부카드로 바꾸고 이제 혈냉 카드를 냉 카드로 바꿨잖아요. 룬 조건 완화. 나는 이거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드디어 블리자드가 1년 만에 깨달은 거예요. 드디어 죽기 출시 9개월 만에 깨달음. 아, 룬 섞어 쓰는 거는 그냥 허상이구나. 이룬 덱이라는 건 존재할 수가 없구나. 자, 이거를 드디어 죽기 출시 9개월 만에 깨달았습니다. 박수. 드디어 깨달았습니다. 이게 안 된다는 거를. 참, 야, 그래도 이제라도 안 게 어디야. 이제라도 정신 차린 게 어디야. 아무튼 룬 조건 완화가 드디어 되었고요. 사실 신드라고산 의미 없을 것 같아요. 신드라고산 의미가 없어. 신드라고산은 엄연히 말하면 혈기로 바꿔줬어야지. 왜냐면 신드라고산은 냉기 죽기 컨셉이랑 전혀 안 어울리는데 완전 극 컨트롤 카드잖아요. 근데 냉죽은 어그로 덱이고. 그래가지고 사실상 신드라고산 오히려 더 못 쓸 수도 있어. 뭐 아무튼 간에 이것들이 이제 패치가 됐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건 약간 웃음벨인데 티레노물 생성시 사용 가능한 카드로 버프. 이거 약간 웃음벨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내가 오늘 약간 비판하고 싶은 점인데, 비판하고 싶다기보단 약간 좀 우스꽝스러운 점인데, 가젯잔이 삭제가 필요했을까요? 미라클 드루이드가 이미 퇴물이 돼버렸는데? 미라클 드루이드라는 게 며칠 전에 생겨가지고 막 연구가 되다가 토니 간수 드루이드가 완전 상위 호환이라는 게 밝혀지면서 모든 드루이드가 가젯잔을 뺀 덱에서 뺐는데 과연 삭제까지 필요했는가?
그래가지고 내가 덩굴손이 급한 패치 노트라는 합리적 의심을 하는 거야. 그죠? 알레코가 지금 페도 방송에서 변명을 했다고 하는데, 아, 덩굴손 이거 급조된 거 아니다 라고 하는데 누가 봐도 급조된 패치 노트로 보여요. 이게 메타를 정확하게 읽었으면 얘가 삭제될 리가 없거든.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뜬금없이 맞았습니다. 가젯자는. 물로켓 쏘아올린 죄. 하루 동안 티어 대기였던 죄로 삭제. 단 하루 동안 티어 대기였던 죄로. 사실 폐악질 부리는 거는 간수 토니 쪽인데 하루 동안 티어 대기였던 죄로 삭제. 본보기식 처형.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패치가 되었습니다. 약간 좀 패치 노트가 우스꽝스럽긴 해요. 일단 제가 패치되고 드루를 해봤습니다. 토니 간수 드루 패치되고도 과연 좋은가, 이거를 패치되고 나서 제가 몇 판 해봤는데 일단은 덩굴손 패치 크게 체감은 안 돼요. 근데 대신 ladder에 전사가 없어서 이게 드루 밥이죠. 드루가 잡아먹을 덱이 부족해. 내가 맨날 이제 패치 노트 읽을 때마다 그 말하죠. 버프되고 너프된 거보다 중요한 게 환경이 바뀐 거야. 내가 맨날 패읽남 할 때마다 하는 말이잖아요. 내가 잡아먹을 수 있는 덱이 얼마나 더 많아졌나, 내가 잡아먹히는 덱이 얼마나 적어졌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사실 카드 버프 너프보다 이게 더 중요해. 근데 드루이드가 패치 자체는 크게 체감이 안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근데 ladder의 전사가 엄청 줄어들었어요. 실제로 님들아, 커능마가 분명 사기였는데 미니팩 전까지만 해도 1황이었잖아요. 나는 커능마가 오딘 전사보다 약간 비슷하거나 티어가 높다 봤거든? 나는 커능마가 0.5tier고 오딘 전사가 1tier라고 봤어요. 아, 물론 미니팩 전에. 근데 미니팩 되고 커능마가 왜 망했습니까? 오딘 전사 카운터가 안 되니까 망한 거잖아요. 커능마 카드는 하나도 너프를 받지 않았는데. 그랬던 것처럼 환경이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드루는 패치 체감은 크지 않으나 전사가 없어지면서 같이 망할 것으로 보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일단 보입니다. 다행이죠. 왜냐면 토니 간수 드루이드가 너무 압도적이었어요. 약간 어느 정도였냐면 이제 출시 첫날이 아니죠. 덱이 만들어진 첫날에 점유율 18%, 승률 54%. 이거는 그냥 어느 정도 임팩트냐, 약간 옛날에 그 토르톨란 법사 느낌? 갑자기 나타난 신의 덱 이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얘는 그래도 잘 버프했다. 그래도 알레코 씨를 칭찬해보자면 과거의 알레코 단 1년 전만 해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 도적이 구린 줄 알았어. 근데 최상위권에서 램비 시리즈 선수가 미라클 덱을 만들었죠. 그래서 램비 로그라고 불리는 미라클 도적 성행. 근데 패치 노트 공개!
패치노트 공개. 그때 희대의 사건, 에드윈 상향. 현재 도적은 상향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향하겠습니다 라는 충격적인 패치노트. 프로게이머들이 야, 너 요즘에 ladder 안 해? 이틀 전에 램비로그란 게 나왔는데 이게 지금 개사기야 라고 그랬는데 눈 감고 귀 닫고 응 안 믿어 그랬다가 이제 도적이 이제 대회에서 16명이 대회하는데 16명 도적을 가져오는 대참사. 그래가지고 이제 알레코 씨가 그런 1년 전만 해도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토니 간수 드루 등장 2, 3일 만에 패치노트가 이미 확정됐음에도 너프를 과감히 결정했다라는 점, 성장했다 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솔직히 1년 전에 알레코였으면 드루 이번에 안 건드렸을 거라고 생각해요. 1년 전에 알레코였으면 드루 상향했을지도 몰라. 현재 드럼 드루이드는 우리의 기대에 미치지 않는 덱이므로 드루이드를 상향하겠습니다. 진짜 그랬을 수 있어. 아니, 에드윈 버프가 그 정도 임팩트였다니까? 에드윈 버프가 진짜 그냥 하스스톤 역사에 남을 패치 노트예요. 그 정도 임팩트였다고. 그렇기 때문에 알레코 씨가 성장했다라는 점에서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그리고 또 성장한 점이 있죠. 주키 이룬 덱은 안 된다라는 거를 드디어 알았다. 출시 6개월, 아니 9개월 만에. 그래서 이것도 칭찬할 만한 점. 이런 점으로 좀 칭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들이 이제 민족 대명절 추석인데 이제 훈훈하게 칭찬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일하게 이번 패치노트에서 칭찬 불가능한 부분, 번역. 아니 씨, 이 일본어는 뭔데 지금 민족 대명절 추석 한가위에 지금 이 일본어는 뭡니까 이거 도대체. 이게 뭔데 이거. 전투력이 높은 강자 뭔데 도대체. 전투력이 높은 강자 덱 전투력, 덱 전투력 뭐냐고 이거 도대체. 아무튼 이번 패치노트 뭐 적당히 패치됐다고 생각합니다. 적당히 모든 티어 덱이 이제 살짝 너프된 평범히 괜찮은 듯한 패치노트 끝. 자, 오늘 패치노트 읽는 남자는 여기까지. 유바.